오잉?
또 앉으면 어떡해. 아이, 정말.
여보세요? 한스 맘마 주세요. 배고프거든요? 맘마 주세요. 맘마 주세요 해봐. 어.
내일 가면 있대.
맘마.
맘마.
어, 맘마 주세요. 놓칠 수 없지. 친구 생김. 진정하세요.
싫어.
감사합니다. Ladies and
드디어 도착했어요. 똑똑 도착했다고. 땀났어.
になるか、手荷物用ストラップに固定するようお願いいたします。
260원. N.
N. 다 연결돼 있네.
응. 흥미진진. 짜잔. 우와. 가드 해줬네. <laughs> 야, 신발 신고.
그건 좀 아니지.
그리고 여기는 바로바로 오, view 짱 좋아.
선생님 걸어가.
하승아 말로 해야지. 아빠 안아주세요 해야지. 안아 해야지.
말로 안 해서 안 해.
어잉? 갑자기 바뀌다. 가방.
울지도 않으면서 가짜 울음. 여기 아주 일본스러운 타워. 애플 스토어. 어디가? <laughs> 아, 진짜?
해피 아워.
오케이. 이런 세트 먹으면 되지 않겠어? 유이. 짠! 레몬 사워 해피 아워. 아야야야. 김에다가 밥 먹을 거야?
그거 하나 보여줘.
어, 예, 아, 예, 아, 예. 맨밥. 맨밥 먹고. 고기. 아, 잘 먹어. 이게 뭐야? 이거는 어디 부위지? 뭔지 모르지만 와사비를 싹
근데 엄청 그냥 쓱 없어져. 쓱 없어.
맛있어? 이 입 반질반질 거리는 거 봐. 아승이 짠! 짠! 야! <laughs> 있다, 있다! 내가 하고 싶었어. <laughs> 뭘로 할까? <laughs> 뭘 하는 건데? 응? 뭐야 이게? 왜 필름에 나오노? 아, 일어나야 돼. 자면 안 돼. 집에 가 씻고 자야 돼. 너 땀 냄새 나.
됐다 됐다.
カードをお取りください。
아승아 좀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방 있어? <laughs> 아침이라서 없지. <laughs>
아빠, 엄마, 엄마.
갈게. 초밥? 식빵에다가 연어구이랑 계란. 가자!
트럭만 좋아해. 차가 두 개나 있어?
기차!
사람 엄청 많다.
그러게. 이거 어떻게 타?
출근.
<laughs> 쳐다보는 거야?
관광 코스하고 또
살 거야.
설명국에서 애써도 우리가
햇살 작살이야. 사람도 진짜 많아. 이것이 그 다자이후의 서타복스. 너무 귀여워. 안녕, 우와. 오. 우와. 꼬꼬야, 안녕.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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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해줘, 아이뻐. 어, 빌어, 빌어. 아니, 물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항상 아이뻐 해줘야 돼. 서울대 가야 돼. 아이뻐. 가자. 가자. 안 가? 아빠 따라서 가야지. 가자. 안 간대. 물고기 본대.
졸라 맛있는 명란 바게트. 아니, 하루 종일 명란에 파티. 옷 벗고 먹을 거야? <laughs> 본격적. 캐널시티도 한번 와봐야지 뭐. 아빠 따라가세요. 반대로 갑니다. 아빠 따라가세요. 뭐가 없지? 일어나. 머리 깨져 그러다가. 하승아, 아빠 따라가. 가자 가자. 하승아, 아빠 간다. 아빠 간다. 안녕. 하승아 어딨어? 헤이. 가자. 어디가?
하승아.
야! <laughs> 왜 저래?
天神南、天神南、西鉄天神大
오, 멋진데. <laughs> 엄마 가고 있어. 아빠 꽉 잡아. 조심하고. 아빠 잡아.
理想の二重になりたい方。
원조. 우와, 엄청난데? 곱창 추가를 했더니 엄청난데? Thank you. 곱창 추가 안 된 거였음. 와, Jesus. 아니, 진짜 나쁜 엄마 같아. 너무 나쁜 엄마 정식이야. 두부 좋아?
두부.
두부 좋아. 자,
엄마.
엄마 먹어? 하승이도. 아, 이뻐. 냠냠해. 냠냠. 냠냠.
엄마.
뭘 안 먹어야. 우와, 김밥 진짜 맛있겠다.
너 언제 뱉었어?
하승아, 두부 먹어. 두부 먹어. 두부.
두부 먹어. 장난칠 거면 안 준다, 아빠. 똑바로 먹어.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네가 토마토를 먹을 수 있었다니. <laughs> 잘 먹네. <laughs> 하승아. 오, 멋진데. 오. 여기 봐봐. 안녕? 이렇게 해서 여기 봐봐. <laughs> 어디가? 해야지. 에이. <laughs>
왜 뒤로 타 자꾸.
웨이팅하고. <laughs> 이렇게 준다. <laughs> 선생님, 짠.
엄마도 짠해.
짠.
아, 이거 양념 양이 다르네.
그래? 내가 훨씬 많구나, 2단계라. 엄마, 아빠, 엄마, <laughs> 아빠. <laughs> 귀여워. 익숙한 듯. 갑시다.
아니, 걸어서 가자. 저기 있잖아.
놀이터 가자, 놀이터. 오.
이야.
째째야 해봐. 쫄. <laughs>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쪽에 애기 안녕 해줘.
우와.
아빠는 버리고.
<laughs> 와, 닭발 맛있어? 어이구, 야무져. 핫도그. 그만 먹어.